월요일인 오늘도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아침까지 내륙 곳곳에 눈이 날릴 것으로 예상돼 출근길 교통안전에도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날씨 클릭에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진연지 캐스터, 오늘도 고농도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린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파란 하늘이 그리운 요즘입니다. 연일 먼지가 말썽을 부리며 서울 시내가 뿌옇다 못해 잿빛으로 변한 모습인데요. 대기가 정체되고 국외 오염물질까지 유입되면서 오늘도 고농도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서울과 경기, 강원과 충북에는 주의보가 발령 중이고요. 오늘 수도권과 영서, 세종과 충청은 종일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습니다. 대전과 호남, 경북과 대구 지방은 오전에, 부산과 울산, 경남과 제주는 오후에 농도가 높게 치솟겠습니다. 호흡기 약한 분들은 야외 활동 시간을 줄여주시는 게 좋겠고요. 외출 후에는 꼭 흐르는 물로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비가 내리기 전까지 포근한 날씨 속 미세먼지가 계속해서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잊지 말고 미세먼지 차단이 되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기온 서울이 영상 3.7도로 예년 기온을 8도가량이나 웃돌고 있고요. 대전이 0도, 부산은 6.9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6도까지 오르겠고요. 대전 8도, 부산 14도까지 오르는 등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15도 안팎까지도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내륙 곳곳에 약한 비나 눈이 날릴 텐데요. 출근길 내륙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얼어붙으면서 도로에 살얼음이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여기에 안개까지 자욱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교통안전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지방은 밤부터 5mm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 전국에 먼지와 건조함을 해소해줄 단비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온화한 겨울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 클릭이었습니다.